여러분, 드디어 완성! 와, 여러분 이거 한번 까볼게요. 전 이게 제일 기대됐거든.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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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와. <laughs> 와, 이게 살짝 박스만 봐도 울컥한다. 제가 옛날에 비룡성, 사자성 이런 거 정말 갖고 싶어 했거든요. 근데 못 가졌거든요. 그 한을 드디어 풀었습니다, 여러분. 와, 이 박스 보세요. 영롱하다, 영롱해. 박스 디자인도 올드 사자성이랑 똑같네. 야, 센스 대박이다. 게다가 사자성 옆면을 보면 중세마을 박스가 프린팅이 되어 있습니다. 제가 분명히 얘기했죠. 중세마을이 사자성이랑 되게 잘 어울릴 것 같으니까 떡상하기 전에 사라고. 그때 제 말 듣고 중세마을 사신 분들 절대 후회하지 않을 겁니다. 이 중세마을과 같이 디오라마 모습도 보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이거 보세요. 중세마을이랑 사자성 스케일 딱 맞아. 와, 진짜 대박이다. 특별히 뭐 안하고 그냥 조립하자마자 딱 두기만 했는데도 어우, 둘이 시너지 장난 아니죠 진짜. 게다가 프로모션으로 받은 이 숲속 은신처도 완전 찰떡입니다. 지금 사자성 옆면에 이 나무랑 어우, 너무 잘 어울려. 사자성에 숲속 은신처에 중세마을까지, 아, 3콤보 제대로다 아주. 게다가 저는 미니 피규어도 추가했습니다. 뭐 디즈니 미니 피규어도 있고 요 레고스토어에서 만든 것도 있거든요. 근데 진짜 대박은 바로 이 미니 피규어입니다. 이 미니 피규어는 22시즌에 포함된 음유시인입니다. 음유시인 앞에 동전이 떨어져 있죠. 바로 이 동전인데 이게 사자성에도 있습니다. 왜냐하면 사자성에도 음유시인이 있기 때문이죠. 바로 이 미니 피규어입니다. 옆에 있는 22시즌 미니 피규어와 같이 둬도 전혀 이질감이 없습니다. 그리고 음유시인이 있는 장소를 보면 지금 여기 북이 있고 요 통에 이제 북채가 들어있어요. 그리고 저 안쪽에 종도 있고, 근데 생뚱맞게 보물상자가 있습니다. 이 보물상자의 안쪽을 보면 보석과 동전이 있는 걸 볼 수 있습니다. 근데 그 동전이 아까 제가 22시즌 미니피규어에서 보여드렸던 그 음유시인이 가지고 있던 동전과 똑같죠? 따라서 이 두 미니피규어는 같은 화폐를 쓰고 있으니까 같은 시대를 살고 있는 거죠. 그래서 더욱더 디오라마를 같이 하기 정말 좋습니다. 음유시인 말고도 다른 세트에 포함되어 있는 미니피규어가 또 있습니다. 바로 이 팔콘 기사죠. 원래 이 팔콘 기사는 아이디어스 대장간에 있는 미니피규어입니다. 원래 대장간이 중세 시리즈로 나온 거니까 당연히 어울릴 거라고 생각하셨다면 큰 오산입니다. 지금 딱 보셔도 아시겠지만 엄청나게 크죠. 거의 뭐 성광 높이만 하잖아. 이게 지금 크기가 너무 얘가 오버사이즈이기 때문에 어쩔 수 없이 저는 대장간에 미니 피규어만 사용했습니다.
대장간의 다른 미피들과 달리 이 팔콘 기사단은 사자성에 들어있는 팔콘 기사단 미피들과 똑같이 생겼기 때문에 같이 전시하기 정말 좋습니다. 여기서 한 가지 포인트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자성에 왜 블랙 팔콘 기사가 들어있는지 궁금하시죠? 그냥 중세 시리즈니까 들어가 있는 게 아닙니다. 당시 캐슬 황금기 시절에는 진영이 나눠져 있었습니다. 사자, 블랙 팔콘, 엘크, 드래곤 등이죠. 이 사자성은 90주년 기념 세트이기 때문에 기존 캐슬의 요소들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래서 블랙 팔콘 기사가 이 사자성 안에 들어있는 거예요. 자, 그러면 엘크 문양을 사용하는 숲속 사람들은 어디에 있을까요? 사자성의 도개교 밑을 보면 동굴이 하나 있습니다. 저 동굴 안쪽으로 들어가면 이쪽으로 나오게 됩니다. 이렇게 나오게 되거든요. 그러면 자연스럽게 여기에 도착하겠죠? 여기가 바로 그들의 은신처입니다. 옆부분에 무기도 있는데 활이 보이죠? 그 활을 과녁을 쏴서 연습할 수 있는 곳도 있습니다. 여기 지금 보면 테이블에는 뭐 지도와 촛불 그리고 잔 같은 게 있네요. 게다가 이게 끝이 아닙니다. 이 은신처의 윗부분을 보면 식료품을 파는 가판대가 있습니다. 근데 이 가판대가 뾰로롱! 이 가판대를 이용해서 은신처의 입구를 가려놓은 겁니다. 와, 진짜 대박이죠. 원래 숲속 사람들은 이런 캐슬 같은 벌크가 없습니다. 다 이런 식으로밖에 세트가 없었어요. 약간 나무에 숨어있고 숲에 숨어있고 이제 이런 느낌인데, 근데 이제 얘네들의 은신처가 바로 여기에다가 들어간 겁니다. 자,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제가 분명 여기서 엘크 문양을 찾겠다고 했는데 그게 없잖아요. 그 엘크 문양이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여기도 그들의 은신처거든요. 정확히 말하면 무기고죠. 자, 제가 이 문을 열겠습니다. 문을 여시용. 이렇게 열면 안쪽에 무기들과 함께 엘크 문양 방패가 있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근데 진짜 은신처도 그렇고 무기고도 그렇고 이렇게 꽁꽁 숨겨놓은 거 보니까 약간 비밀결사대 같은 느낌인데요. 자, 그럼 사자, 블랙팔콘, 숲속 사람들까지는 찾았습니다. 그럼 비룡 문양 하나 남았죠? 근데 문제가 있습니다. 제가 그 비룡 문양을 찾으려고 이 사자성을 진짜 뜯어보듯이 봤는데 없어. 그래서 아, 내 뇌피셜이 틀렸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아니었습니다. 그 해답은 바로 인스에 있었습니다. 인스를 보면 위에 영어로 뭐가 적혀 있습니다. 다른 건 모르겠는데 Dragon Army라고 적혀 있는 거 보이시나요? 자, 그 말은 이 용의 군대가 쳐들어왔을 때 이 돌을 이 밑으로 내려서 수비를 할 수 있다라는 뜻입니다. 그 Dragon Army가 바로 비룡성의 군사들을 말하는 거였습니다. 당시에도 사자성과 비룡성은 적대관계였거든요. 와, 진짜 Easter egg 미쳤다. 자, 그래서 요래 막 Dragon Army가 쳐들어오면 여기다 돌을 굴려서 빡! 이렇게 되는 겁니다.
이쯤 되면 여러분 눈치채셨죠? 이거는 사자성의 모습을 하고 있지만 단순히 사자성만 표현하고 있는 것이 아닙니다. 기존 캐슬의 역사가 들어가 있는 Easter egg가 곳곳에 숨어 있습니다. 야, 역시 90주년은 클래스가 다르다니까. 자, 그럼 제가 이런 Easter egg가 또 어떤 것들이 있는지 알려드리겠습니다. 사자성의 탑 중에 하나에는 안쪽에 종이 있습니다. 인스에서는 이 종을 이용해 늑대 약탈자가 오는 것을 경고한다고 되어 있습니다. 그 늑대 약탈자가 바로 이들입니다. 늑대 문양을 사용하는 산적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결국 이 종은 외부 세력들이 쳐들어오는 것을 알려주는 것입니다. 약간 경보 같은 거네요. 지금으로 따지면 약간 재난문자 같은 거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자, 이제 Easter egg의 가장 하이라이트가 남아있습니다. 바로 노란성이죠. 레고에서 출시한 최초의 캐슬입니다. 바로 이 캐슬의 미니 버전이 사자성에 있습니다. 바로 여기에 있습니다. 지금 보면 살짝 부서져 있는데 아직 조립 중인 것 같네요. 완성을 하면 이런 모습입니다. 오, 확실히 좀 비슷하긴 하네요. 자, 이쪽에 있는 노란성의 요소가 끝이 아닙니다. 다른 곳에 또 있습니다. 자, 여기를 보면 연회장이 있습니다. 연회장 벽면에 방패가 3개 있는 게 보이시죠? 근데 저 문양이 어디서 많이 본 것 같지 않습니까? 방금 전 사진의 위쪽을 보면 아까 연회장에 있던 문양이 있죠? 바로 이 문양이 노란성 세트에 들어있는 진영을 표현한 것입니다. 와, 진짜 대박이죠? 자, 지금까지는 진영과 관련된 Easter egg들을 알려드렸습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나면은 90주년 클래스가 모양이 안 나죠. 자, 제가 추가적으로 올드레고와 연관된 Easter egg를 또 알려드리겠습니다. 인스에는 이 수레가 윌라의 windship을 연상시킨다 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 윌라의 windship이 바로 이겁니다. 이 windship에 타고 있는 마녀가 바로 윌라예요. 인스를 유심히 안 봤으면 이 수레 그냥 벌크인 줄 알았을 거예요. 와, 그것 때문에 들어가 있는 거라니 진짜 대박입니다. 마녀 이야기가 나왔으니까 말인데 원래 올드 캐슬의 핵심 미니피규어 중에 하나가 바로 이 마법사입니다. 인스에서는 이 마법사가 무려 28년 만에 돌아온 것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지금부터 28년 전에 출시된 용마성을 이야기하는 것이죠. 여기 2층에 보면 마법사가 있습니다. 다만 아쉬운 점은 그 마법사의 특징인 별 모양 마법봉이 없습니다. 솔직히 얘가 사자성이잖아요. 뭐 비룡성이 아니잖아. 그래서 뭐 용이나 뭐 유령 같은 건 뭐 없어. 그래, 그래도 상관은 없어. 근데 이 마법사 해줄 거면 이 마법봉은 옛날 거로 해줬어야지. 심지어 그때 마법봉은 이게 야광이었어요. 그 마법봉이 없는 건 좀 아쉽지만 그래도 괜찮습니다. 저는 마법사가 2명이거든요. 제가 이제 이 여자 마법사를 레고스토어에 가서 만들었습니다. 마법봉도 똑같은 걸로 해가지고 둘이 완전히 커플 됐어요. 자, 지금부터는 사자성의 기믹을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사자성의 벽면을 보면 이렇게 곳곳에 톱니바퀴가 튀어나와 있습니다.
이 톱니바퀴들을 이용해서 총 3개의 문을 조작할 수 있습니다. 그 문 3개가 모두 이쪽 벌크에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만 살짝 띄어서 설명을 하겠습니다. 첫 번째는 이 뒤쪽에 있는 후문입니다. 이 후문을 보면 검은색 창살문이 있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제 그거를 이 옆에 뽑으면 이 톱니 있죠. 얘를 돌리면, 이렇게 돌리면 올라가고 다시 풀면 내려가고, 이제 이렇게 기믹이 하나가 있고요. 그리고 그 옆에 이 톱니바퀴를 돌리면 정문의 도개교가 내려옵니다. 자, 보세요. 뾰로롱 짜잔. 야, 대박이다. 근데 지금 안쪽에 문이 하나 또 있잖아요. 얘를 열려면 이 위쪽에 이 꼭대기에 있는 톱니바퀴를 돌려야 됩니다. 얘를 돌리면, 자, 보세요. 이게 올라갑니다. 주르륵 주르륵 주르륵. 오, 완전 신기하죠? 그래서 이렇게 올린 다음에 자, 얘를 다시 풀려면은 이 톱니바퀴를 역으로 제가 풀죠? 안 풀려요. 이게 고정이 되어 있습니다. 지금 걸려 있잖아요. 얘를 누르면 한 번에 쫙 내려옵니다. 자, 보세요. 제가 여기서 한번 누르면 와우! 이렇게 내려갑니다. 자, 여기서 더 대박인 거를 알려드리겠습니다. 제가 만약에 이제 미니 피규어를 여기다 놓고 이 도개교를 올리죠? 그러면 까꿍! 미니 피규어가 사라집니다. 자, 뒤쪽에서도 보여드릴게요. 자, 똑같이 미니 피규어를 올려놓고 제가 도개교를 올리면 얘가 이렇게 밑에 던전으로 떨어지게 됩니다. 이제 여기서 옥살이 하게 되는 거죠. 저분 보세요. 너무 오랫동안 있어갖고 해골이 됐어. 옛말에 이런 말이 있잖아요. 하늘이 무너져도 솟아날 구멍은 있다. 이 던전 같은 경우에도 여기에 갇혔지만 탈출할 수 있는 기믹이 있습니다. 자, 여기는 아까 그 숲속 사람들의 무기고가 있었던 곳이거든요. 이 문을 연 다음에 여기가 기믹이 끝이 아니었습니다. 지금 보면 이 옆쪽에 돌이 하나 또 있죠. 얘를 슬라이딩처럼 옆으로 밀 수 있어요. 자, 보세요. 뾰로롱. 그럼 여기에 구멍이 있습니다. 그래서 감옥에 갇혔다고 하더라도 저 비밀 통로를 통해서 탈출할 수가 있는 거죠. 자, 그래서 던전을 보면 감옥이 두 개인데 여기는 탈출이 가능하고 여기는 탈출이 안 됩니다. 그래서 얘가 여기서 지금 해골이 된 거예요. 하필이면 탈출이 안 되는 깜방에 갇혀가지고 지금 해골 될 때까지 여기서 썩은 거야. 아, 이런 깨알 디테일 어쩌면 좋아. 이렇게 비밀스럽게 열리는 문이 던전에만 있는 것이 아닙니다. 지금은 사자성을 반쯤 접은 상태인데 요 벽면을 잘 보세요. 제가 얘를 펴면 이렇게 벽이 슬라이딩처럼 움직이면서 줄어듭니다. 자, 그리고 얘를 접을 때는 이쪽 벽면이 당연히 늘어날 수밖에 없잖아요. 그러면서 이쪽에 이제 원래 없던 비밀 공간이 나오는데, 자, 보세요. 여기 지금 없다가 이렇게 열리면서 지금 비밀 공간이 보이죠? 지금은 없다가 이렇게 생깁니다. 여기가 비밀 공간이에요. 근데 저는 솔직히 말해서 저 비밀 공간이 생기는 것보다 이 외관상에서 이 외벽의 디테일을 살리기 위해서 이렇게 접었을 때도 딱 네모나게 떨어지게 늘어나는 게 더 신기합니다. 지금 보시면 슥 줄어들잖아요. 다시 접으면 이렇게 딱 되고, 저는 이게 너무 신기하더라고요. 이 사자성은 브릭을 정말 다양하게 사용합니다. 쉽게 얘기해서 뻔한 방식으로 조립하지 않았어요.
그래서 방금 전에 보여드린 이렇게 늘어나는 벽도 그렇고 이렇게 별거 아닌 것처럼 보이는 디테일도 브릭을 다 세로로 쓴 겁니다. 이 계단도 보면 위로 쌓은 계단이 아닙니다. 옆으로 조립한 거예요. 그래서 저는 정말 재미있었습니다. 조립이 신선했어요. 근데 그게 살짝 양날의 검인 게 옛날 감성을 생각을 하고 이 사자성을 구입을 하셨던 분들은 그 새로운 조립법 때문에 살짝 이질감이 올 수 있어요. 예, 얘가 이제 겉보기에는 사자성이지만 실제로는 최신식 modular를 제가 만든다는 느낌을 좀 많이 받았거든요. 그래서 modular를 조립하는 느낌인데 약간 가구나 오브젝트가 중세시대 건 거죠. 여기를 보면 피아노가 있는데 사실 이건 피아노가 아닙니다. 하프시코드라는 중세시대의 건반악기입니다. 바로 오늘날 피아노의 전신이죠. 이런 중세시대를 표현한 것이 또 있습니다. 자, 무기고 옆을 보면 탑이 하나가 있는데 그 탑 안에 정체 모를 것들이 있습니다. 전 처음에 이게 뭔지도 모르고 조립했어요. 여러분 놀라지 마세요. 이게 바로 중세시대의 화장실입니다. 중세시대의 캐슬을 보면 성의 벽면에 뭐가 튀어나와 있습니다. 그곳에 이렇게 앉아서 볼일을 보는 거예요. 그래서 변을 보면 이제 여기로 떨어지는 거고, 그 떨어져서 요 밑에 개구리가 원래 녹색이었는데 갈색이 됐다고 합니다. 뭐 이런 것까지 표현을 했어 라는 생각이 들기는 합니다. 뭐 너무 그 중세시대 <laughs> 모습을 쓸데없이 너무 디테일하게 표현한 게 아닌가라는 생각이 좀 들어요. 그리고 제가 뭔지도 모르고 조립한 게 하나 또 있습니다. 바로 이쪽을 보시면 천장에 아주 높은 공간이 하나가 있습니다. 요 앞에 문 같은 것도 있고요. 여기가 바로 마구간입니다. 저는 조립을 다 하고 나서 또 여기가 뭐 하는 데인지 몰랐어요. 예, 나중에 설명을 찾아보고 알았습니다. 그래서 말을 넣으면 이런 모습인데 좀 좁아 보이긴 하는데요. 자, 그리고 성을 전체적으로 보면 대부분 다 회색인데 여기만 좀 지붕 색깔이 특이하죠. 이게 바로 집단입니다. 집단으로 지붕을 만들면 보온도 잘 되고 나중에 통풍도 잘 된다고 하네요. 그럼 왜 집단이 여기에만 있지? 라고 생각하셨죠? 저도 처음에는 그게 의문이었습니다. 근데 뒤를 돌리면 왜 여기에만 집단이 있는지 알 수 있습니다. 이 지붕 밑이 바로 여왕님의 처소기 때문입니다. 그리고 꼬마가 노란 성도 가지고 놀고 있기 때문에 따뜻해야지. 그래야 되네. 이제 이해가 되네. 그 밖에 이렇게 무기고도 있고 그리고 주방도 있어요. 예. 근데 이제 이 주방의 옆을 보면 물길이 있어요. 이제 거기에 물레방아를 이렇게 돌릴 수가 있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자연스럽게 곡식을 빻는 맷돌이 돌아가는 걸 볼 수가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원래대로라면 이제 얘가 이렇게 합쳐지는 거기 때문에 이 주방 바로 앞에 곡식을 빻는 곳이 있는 거야. 방앗간이 있는 거죠. 그래서 뭐 여기에서 빻은 곡식들을 바로 요리에 쓸 수 있게끔 되는 거고, 여기서 요리한 게 바로 여왕님의 식탁으로 올라가게 되는 거죠. 자, 지금까지 보신 바와 같이 이 사자성은 기존의 사자성에 비해서 훨씬 더 많이 업그레이드가 됐습니다. 디테일도 엄청나게 들어갔고 그만큼 스케일도 커졌죠. 그리고 미니 피규어도 엄청나게 많이 들어있습니다. 그래서 저처럼 꼭 중세마을이 없어도 됩니다. 미니 피규어가 워낙 많이 들어있기 때문에 벌크에 미니 피규어만 끼워놔도 꽉 찬 느낌을 받을 수 있기 때문입니다. 솔직히 레고 값이 올라서 조금 그렇기는 합니다. 얘가 이제 52만원인데 그거보다 조금 더 쌌으면 참 좋았을 거라는 생각이 들어요. 근데 뭐 스케일도 그렇고 미니 피규어도 많고 디오라마 하기도 너무 좋고 뭐 이렇게 기믹도 너무 많이 들어가 있는 데다가 약간 캐슬의 역사가 쫙 또 들어가 있는 Easter egg가 있다 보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너무 만족했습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에게도 추천드려요. 근데 이제 이게 구하기가 굉장히 힘들 겁니다. 저도 오픈런 때 뛰었거든요. <laughs> 아마 이제 이게 8월 8일날 오픈되면 한동안 좀 대란이 일어날 것 같습니다. 그래도 꼭 구하셨으면 좋겠습니다. 네, 제가 준비한 영상 이제 여기까지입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 여러분 그러면 안녕!